일단 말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이한 날짜가 2020년 9월 14일, 오늘은 2021년 4월 27일, 대략 6개월. 얼마 안 되네. 어쨌든 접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개월 만에 접속하는 야생 생존기. 그런데 오랜만에 접속했음에도 정말 하나도 안 변했네요. 신기하게도 전부 6개월 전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도 너무 오래돼서 제가 여기서 뭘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아마 이거를 보고 있는 님들도 다 까먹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야생생존기를 하는 걸 기념해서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오랜만에 들어왔으니까 간단하게 그거 좀 하고 오겠습니다. 이거지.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6개월 전까지 만들었던 아가들을 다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고 있는 곳이 가장 중심이 되는 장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도대체 어디가 중심인지 알 수가 없는 곳이지만 아무튼 제가 가장 많이 출연하는 장소입니다. 가운데 뜬금없이 해변이 있는데 여기는 여름을 표현한 장소입니다. 제가 콘텐츠로 현실에서 계절이 바뀔 때마다 여기에서도 작게 계절을 바꿨었는데 이제 몇 달만 있으면 여름이지만 여기도 아직 여름인 걸 보면 제가 얼마나 안 했었는지 소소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컨텐츠가 원래 있던 것을 없애버리고 새로 만들기 때문에 시간은 두 배로 들지만 생각보다 재미가 없어서 여기도 이제 자연으로 돌려보내고 계절마다 바꾸는 그런 컨텐츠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 옆에는 머리만 멀쩡한 닭 동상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 식량을 책임지고 있는 닭농장입니다. 자동으로 닭고기를 생산하는 곳인데 이거 만들 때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디자인했는지 모르겠지만 장난 아니게 별로네요. 여기는 언젠가 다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기 전에 해변 가운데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광산 가는 길하고 광산 나오는 길입니다. 밑에는 당연히 광산이 있겠죠. 여기는 상자가 정말 많이 있는데요. 제가 모은 대부분의 아이템이 담겨있는 상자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물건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장소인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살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살짝 제 현실 방을 보는 듯하고 제가 이렇게 깔끔합니다. 여기는 실버 버튼이 있습니다. 일단 그 전에 앞에 레일들이 깔려 있는데 아마 앞으로 더 둘러보게 되면서 맵 곳곳에 레일들이 깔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친구들은 무려 작년 5월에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설치했던 친구들인데 원래 바로 치워버릴 생각이었지만 그새 정이 들어버렸는지 지금까지 못 치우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유튜버가 구독자 10만 명이 달성하면 주는 실버 버튼인데요. 그때 제가 10만 명이 달성했음에도 실버 버튼을 준다는 연락이 없길래 제가 마크에서 그냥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은 이미 받았기 때문에 제 집에 아주 잘 전시해 놓았습니다. 여기는 마약 제조 공장 철농장입니다. 아주 극강의 효율만을 중시한 그냥 대충 만든 디자인인데 가끔 좀비가 사라지는 등의 이유로 고장나서 수리가 필요할 때도 있지만 아무래도 마크에서는 철이 정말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 농장입니다. 이건 뭘까요? 뭔가 예술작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지도였습니다. 원래 정사각형 모양의 지도였는데 제 기억이 맞다면 이 앞에 있던 나무가 자라면서 지도를 부셔먹었습니다. 원래는 이것저것 만들면서 처음 지도와 나중에 만들어진 지도를 비교해보는 그런 컨텐츠도 하려고 했는데 못하게 됐네요. 나중에 수리하긴 할 예정이지만 좀 귀찮기도 하고 많이 걸어 다녀야 돼서 100년 안에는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뒤입니다. 뒤에는 소농장이 있는데요. 농장이니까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그냥 소 있고 울타리 있고 끝입니다. 여기는 제 흑역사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여기는 뭐가 좀 많죠? 제가 주민마을 만들기 프로젝트로 시작했었는데 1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완성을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 하나씩 뜯어보면 입구 쪽에 다리가 있습니다. 제가 나름의 명분으로 있었다가 없어지는 다리로 만들었는데 솔직히 좀 귀찮습니다. 그냥 건넜으면 좋겠는데 피스톤 때문에 시끄럽기도 하고 어쨌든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성벽이 있습니다. 주민들을 가둬두는 차원에서 높은 성벽을 둘러 놓았는데 지금 보니까 너무 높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성벽은 나중에 부셔서 적당한 높이로 다시 만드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굉장히 귀찮은 일이 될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다음 시즌에 주민 마을을 만들게 되면 그때 낮은 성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쪽을 살펴보면 일단 농장이 있습니다. 전체 면적의 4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상대적으로 넓은 농장인데요. 역시 한국인은 밥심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다른 건물들이 뭔가 중세 느낌인 가운데 아파트가 있는 것이 좀 의외일 수도 있습니다. 나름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 나무로 꾸몄지만 그래도 주변에 있는 건물들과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저 어울리지 않는다로 치부할 수 있지만 계속 바라보다 보면 이 속에 숨은 의미를 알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일단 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아파트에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바로 지하주차장인데 제 영상을 꼼꼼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는 영상으로 만든 적은 없습니다. 만들어 놓고 보니까 분위기도 너무 현대적이고 생각보다 못 만들어서 그냥 저 혼자 간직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너무 안 어울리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덮어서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광장 비슷하게 건물들이 있는데 네, 이 친구들도 만들었지만 생각보다 별로라서 그냥 미완성인 상태로 내버려둔 상태입니다. 여기는 몇 회에 걸쳐서 제작을 했어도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완성을 하지 못한 장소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는 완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뭔데 이 자막은. 이번에는 좀 더 멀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형 때문에 이곳에 지을 수 없었던 건물들을 찾아가 볼 건데요. 처음으로 가볼 장소는 여기입니다. 보통 몹타워라고 하죠. 몬스터들을 강제로 여기에 소환시켜서 태어난 지도 5분도 안 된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을 물로 천천히 밀어서 25m 정도의 높이에서 떨어뜨려 낙사시킨 다음 시체를 주워먹는 그런 아주 친환경적인 시스템인데요. 화약이라든가 뼈 같은 아이템들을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우리 친구들이 떨어지는 것을 보며 소소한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좋네요. 네, 그럼 볼 거 다 봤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경험치 농장입니다. mob spawner에서 스폰되는 몹들을 모아서 경험치를 얻는 방식인데 예전에는 많이 이용했지만 금농장을 만든 이후로는 별로 효율적이지가 않아서 잘 쓰지 않게 되었습니다. 신형이 나오면서 사라져버린 구형 제품 같은 느낌이랄까요? 어쨌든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예쁘게 꾸며서 없애버리든지 그냥 없애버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 되니까 슬슬 지루해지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끝까지 정성을 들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사막이었는데 제가 다 갈아버렸고 사탕수수 공장도 있고 금농장도 있는 장소입니다. 네, 방금 본 친구들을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만들었던 건물들을 둘러보았는데요. 이렇게 다시 보니까 그때의 설렘이 느껴지기도 하지만 예전에 지었던 건축물들을 보며 제가 건축을 정말 더럽게 못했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저런 건축물들만 짓고 있는데 조회수가 잘 나오고 구독자가 17만 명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건 제 탓이 아니라 보는 눈이 없는 여러분들 탓이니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 이런 처참한 상태의 야생 생존기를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는 고쳐야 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만들기보다는 기존에 있던 건물들을 새롭게 리모델링하는 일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주일 전에 걔는 뭔 생각으로 그런 약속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7일 1영상이라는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게 되었고, 어길시 24시간 방송이라는 저의 체력으로는 생명의 위협이 되는 벌칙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생존을 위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 나가세요.